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군이 성폭행 등 흉악범죄를 자행해 우크라이나 여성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삼 일 영국 매체 가디언은 미하일 팔린차크 사진작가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한 고속도로에서 찍은 사진 한 장을 소개하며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해당 사진에는 민간인 남성 한 명과 여성 이에서 삼 명이 숨져 있었으며 이들 신체 일부는 불에 탔습니다. 이에 가디언은 개전 이래 민간인을 상대로 러시아군이 처형, 강간, 고문 등을 자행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전했습니다. 수도 키이우에 거주하는 여성운동가 안토니아 메드베드추크는 이날 가디언에 피란 가기 전 신변 보호를 위해 가장 먼저 챙긴 것은 콘돔과 가위였다며 매일 전투가 끝나고 통금 전 휴전 시간에 기본 구급용품 대신 응급 피임약을 찾아다녔다고 말했습니다. 사샤 칸서 워크숍 리비우 지부 담당자는 여성들이 도망가면 강간범과 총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안전한 것처럼 보인다며 그러나 트라우마는 피해 여성들을 따라오는 폭탄이다. 지금 발생하고 있는 규모는 가슴 아픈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라스트라다 우크라이나, 페미니스트 워크숍 등 현지 인권, 여성단체들은 지방정부와 협력해 이런 피해 여성들에게 의료적, 법적, 심리적 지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안전한 피난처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가디언은 보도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당국과 국제형사재판소는 러시아군의 만행에 대한 수사를 개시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가디언은 전시 상황에서 성범죄 가해자 사법 처리가 제대로 실현되기 어렵다며 우크라이나 여성들의 두려움을 완화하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상 업데튜브였습니다.